저기에 써져 있던 게 지금 없어졌는데 우리 옆에 이제 이 과장님이 항상 저기 써져 있어 이번에 새롭게 여기 이 공간을 고치면서 없어졌는데 양무 호남 시무국가라는 게 항상 여기 써져 있었거든요. 우리 추모 이순신 장군님이 하셨던 그 말씀입니다. 만일 호남이 없어진다면 우리나라가 없어지게 된다. 그때는 이제 일제 일본 그 왜구들에게 계속 침공을 받았기 때문에 이 호남이 가장 중요한 교두보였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이 호남이 국가 안보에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올해 충무훈련은 북한의 미사일 발사와 장기화되고 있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등으로 안보 상황이 아주 위험한 상황에서 훈련을 실시하게 되어 그 어느 때보다 남다르다고 하겠습니다. 또한 현재와 같은 공무원들의 비상시 임무 수행 능력과 시민들의 위기상황 대처 능력의 중요성이 거듭 강조되고 있는 시점에서 실시하는 충무훈련은 국가의 위기관리 능력과 충무계획의 신뢰성을 검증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훈련이라 할 것입니다. 훈련 기간에 실시하는 비상이나 테러 상황을 가정한 실제 훈련, 이곳 상황실에서 이루어지는 상황조치 훈련과 공무원 시민을 대상으로 실시하는 비상대비 체험 훈련을 통해 임무 수행 능력을 점검하고 위기 상황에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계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번 훈련에 참여하는 공무원, 군인, 경찰, 유관기관 관계자는 다른 어느 때보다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를 통해 각종 상황조치 훈련 시에 개인별 전시 임무 카드와 기관 부서별로 작성되어 있는 통합상황조치 모델에 따라 체계적으로 조치함으로써 전시 임무 수행 능력을 향상시켜야 할 것입니다. 더불어 다중이용시설 드론 테러 대응, 공공청사 피해복구 훈련, 군사작전 지원 등을 위한 군용 활주로 피해복구 훈련 등 시민의 재산과 생명에 관련되는 중요한 훈련을 실시하게 되고 많은 시민들이 참여하는 훈련이므로 사전 안전에 위해되는 요소는 없는지 다시 한번 점검해 주시기 바라며.